장안중앙교회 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조한상 전도사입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교회에서 만나지 못하지만 이렇게 동영상을 통해서 만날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밖에 마음대로 나가지도 못하고 바이러스가 무서워서 집에서 지내는 시간이 많아서 답답할 겁니다. 사실은 전도사님도 집에 있는 시간이 좀 예전보다 많아지면서 답답한 것을 느낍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10분 이해합니다. 오늘은 구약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을 앞두고 겪었던 일을 민수기 9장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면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에 대해 배워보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광야 생활을 앞둔 그 시점에서 앞으로 있어질 그 광야 생활을 내다보면서 나름대로의 그 답답함이 그들에게 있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기도 했습니다. 그럼 먼저 민수기 9장 15절에서 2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민수기 9장 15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 위에 불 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으되 항상 그리하여 낮에는 구름이 그것을 덮었고 밤이면 불 모양이 있었는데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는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곧 행진하였고 구름이 머무는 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행하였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이 진영에 머물렀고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에 날이 오랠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진하지 아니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적을 때에도 그들이 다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영에 머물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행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 있다가 아침에 그 구름이 떠오를 때에는 그들이 행진하였고 구름이 밤낮 있다가 떠오르면 곧 행진하였으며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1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아멘.
오늘 말씀 민수기 9장 15절에서 23절 말씀의 제목으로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광야 생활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 몇 년 동안 400년 동안의 종살이를 하고 그 끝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려 10가지 무시무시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재앙을 통해서 출애굽하게 되었어요. 출애굽이니까 애굽에서 탈출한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출애굽을 하게 되었죠. 그래서 홍해 바다를 건너고 이제부터는 그들 앞에 광야 생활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광야를 뚫고 가나안 땅에 가기 위해서는 많은 준비가 필요했습니다. 그들은 장정만 60만 정도였으니까 굉장히 많은 민족이었죠. 이스라엘 12지파 백성이 광야에서 장정만 60만이었던 그 많은 백성이 광야에서 지내야 했기 때문에 아무런 준비 없이 광야로 나갔다가는 큰 어려움을 겪게 될 수밖에 없었어요. 광야는 그리 만만치 않은 곳이거든요. 여러분 혹시 축구 좋아하시죠? 축구할 때 아무런 준비 없이 경기에 나가지 않잖아요. 그쵸? 포지션을 미리 정합니다. 공격할 사람을 정하고 수비할 사람을 정하고 미드필더 그리고 골키퍼는 누가 할지 먼저 정합니다. 그래서 그 포지션이 정해지면은 자기 자리를 지키면서 힘을 합하여 경기를 합니다. 그래야 경기에서 이길 수 있으니까요. 물론 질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후에 광야 생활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12지파 백성의 위치, 그 대열을 짜도록 하시고 광야 생활을 시작하게 하셨어요. 그러면 무엇을 중심으로 그들의 위치를 그렇게 정하게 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성막입니다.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자리를, 위치를 정하게 하셨던 거예요.
성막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임하셔서 이스라엘과 함께 동행하셨던 아주 특별한 그런 장소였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12지파 한가운데 그 성막에서 그들과 함께 동행하셨고 그들을 지켜주셨고 그들을 다스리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들의 대장이셨으니까요. 그들의 왕이셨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광야는 준비 없이 절대 지날 수 없고 거할 수 없는 곳이었어요. 왜냐하면 대적이 우글거렸거든요. 그리고 물이 없어서 굉장히 목이 말랐던, 그렇게 목마를 수밖에 없었던 그런 곳이었고, 불뱀과 전갈들이 있었던 곳이기 때문에 굉장히 험한 곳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중심에 지켜주시지 않으셨다면, 그들과 함께 해주시지 않았다면은 그들은 죽임 당할 수밖에 없었겠죠. 그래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가는 길은 어땠을까 한번 생각해 볼까 해요. 출애굽, 애굽에서 출애굽, 탈출했잖아요. 그래서 가나안 땅에 도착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거했던 지역은 애굽 람셋이라는 곳이었는데, 람셋에서 가나안 땅까지의 거리는 약 300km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30km씩 걷는다고 가정하면은 300 나누기 30이니까 10이죠. 그럼 10일. 그럼 약 2주. 2주 정도면 도착할 수 있었던 거리였어요. 그런데 실제로 가나안 땅에 도착하는데 걸린 시간은 무려 40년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2주가 아니라 한 달이 아니라 40년이나 걸려서 이스라엘 땅에 도착하게 되었던 그 이유는 무엇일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고 머물렀기 때문이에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laughs> 만들라고 하셨던 성막, 그 성막 위로 구름이 떠오르면 어떻게 해요? 행진했습니다. 그리고 그 구름이 다시 멈추면 그곳에 진을 치고 머물렀습니다. 그렇기 때문이에요.
그 기간이 이틀이든 한 달이든 1년이든지 그렇게 했다라는 것이죠. 22절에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가는 길이니까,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가는 길이니까 빨리 빨리 도착해야 하지 않냐고 생각하기가 굉장히 쉽잖아요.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까 빨리 그곳에 안전하게 도착하는 게 맞지 않느냐라고 생각하기 쉽죠. 그런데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뜻대로 가기도 하고 멈춰서기도 하고 했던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대로 갈 수 있었던 곳이 아닙니다. 구름이 떠오르거나 혹은 멈추거나 하는 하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구름을 뜨게 하시면 가고 멈추게 하시면 다시 그 자리에 멈춰서서 지내야만 했던 그들이었습니다. 가나안 땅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만 갈 수 있었던 곳이에요. 우리가 여호수아서를 살펴본 적이 있을 텐데 여호수아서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 결국은 약속대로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약속대로 이루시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여호와가 무슨 뜻이라고요? 약속대로 이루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가 잘 배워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그런 과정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으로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는 빨리 도착하기를 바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전하게 아무런 고통 없이 대적 없이 빨리 도착하는 것을 바라지만 그것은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배우는 것이 바로 그들에게 중요했었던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그 갖은 많은 죄악 가운데 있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맺으신, 하나님께서 세워주셨던 그 약속 때문에 그들을 용서하시고 그들을 보호하셔서 그들로 가나안 땅에 도착하게 하심을 깨닫게 하시는 것이 중요했었다라는 겁니다. 즉, 은혜로 약속이 성취되어서 복을 누리게 되는 것을 깨닫게 하심이 중요했던 것이에요. 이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와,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어, 우리 하나님은 최고의 살아계신 유일하신 하나님이셔 라고 알게 하셔서 이방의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들이 멈춰섰잖아요. 구름이 떠가다가 멈추어 섰을 때 그들이 또한 멈추어 섰는데 계속 멈추어 있었던 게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어 다시 구름이 떠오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동을 했습니다. 민수기 10장 11절을 한번 보면 출애굽한 지 둘째 해 둘째 달 20일에 구름이 성막에서 떠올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시내 광야에서 출발했다고 나와요. 그리고 바란 광야에 구름이 머물렀다라고 합니다. 출발할 때가 있고 다시 구름이 멈추어서서 머물 때가 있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정하신 때가 되면은 출발도 하고 멈추기도 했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우리는 사실 멈춰 있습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 학교 개학도 연기되었고 외출도 마음대로 못하고 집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고 있을 거예요. 그쵸? 게다가 오늘 교회도 못 가고 이렇게 동영상으로 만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선생님들도 사실은 많이 아쉽습니다. 직접 만나지 못하는 대신에 우리 선생님들이 초등부 친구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으니까 힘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코로나 19 바이러스 이 일이 있기 전까지는 사실은 주일날 교회에 나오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곤 했습니다. 주일날 교회 나오는 건 당연하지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집에 이렇게 바이러스 때문에 있다 보니까 교회 나가는 것도 학교에 가는 것도 밖에서 맛있는 음식을 식당에서 사 먹을 수 있는 것도 당연한 게 아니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깨닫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얼른 가고 싶어도 성막 위에 구름이 머물면 한 달도 좋고 1년도 좋고 그곳에 멈추어서 지내야 했던 거 기억하시죠?
그러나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면은 출발하게 되었고요. 그렇죠? 우리의 삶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이 40년이 아니라 단 2주 만에 가나안 땅에 도착했다면 어땠을까요? 광야 40년 생활을 경험하지 못했겠죠. 정말 그랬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더욱 바라보지 못하게 됐을 거고요. 의지하지도 못하게 됐을 겁니다. 마치 가나안 땅에 도착한 것이 우리들의 힘으로 된 것이야, 우리들의 능력으로 된 것이야 라고 착각했을 테니까요. 그들은 분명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한 채 살아가게 되었을 겁니다. 요즘 우리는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의 약하디 약한 모습을 발견하고 두려움 속에 있는 우리의 나약함을 깨닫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나 제 아무리 강력한 바이러스라 할지라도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님을 알고 있습니다. 바이러스도 생기게 하신 하나님께서 코로나 바이러스도 떠나게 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고 바라봅시다. 오늘 민수기 9장 말씀을 통해서 광야에서 성막 위에 구름이 머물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름이 다시 떠오를 때까지 장막을 치고 진을 치고 머물러야 했던 것을 보았습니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가나안 땅을 향해서 행진해 나가기도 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멈추어 서기도 했어요. 요즘 우리들이 겪고 있는 일들도 역시 마찬가지 동일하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오늘 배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공부도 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교회에 갈 수도 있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우리도 건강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겁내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한 주 되길 바랍니다. 사망 권세도 이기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초등부 친구들과 함께하고 계심을 잊지 않게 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저희 초등부 학생들, 우리 친구들, 가정에서 이렇게 함께 말씀을 나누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배워나갈 수 있는 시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학교에도 등교가 늦어지고 주일에 이렇게 교회에 모이진 못하고 있는 어려운 가운데 있으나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그들의 마음에 역사하여 주셔서 그들이 더 두렵지 않게 하시고 건강함으로 지켜주시고 정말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는 우리 귀한 영혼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대로 저희들 살고 하나님의 뜻대로 저희들 하루하루 주님의 보살핌 속에서 보호하심 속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감사합니다. 다음 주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그 길 따라 저희들 나아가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초등부 친구들 수고했고요. 다음 주에 우리 다시 만나기로 해요. 바이바이.